유비는 서기 백육십일 년 출생해 서기 이백이십삼 년 사망했습니다. 자는 현덕입니다. 백팔십사 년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자 관우, 장비와 거병했으며 황건적 토벌, 반동탁 연합군 등에 참여했습니다. 이백 년 조조 암살 계획에 가담한 사실이 밝혀지며 조조의 공격을 받았고 이때 패배하면서 원소에게 의탁했습니다. 조조와 원소가 벌인 관도대전 이후 형주의 유표에게 의탁했으며 이곳에서 제갈량을 얻었습니다. 이백십사 년 익주자사 유장의 요청을 받고 익주로 향한 뒤 유장을 항복시켰습니다. 이백십구 년 한중 공방전에서 승리하고 한중왕에 올랐습니다. 이백이십 년 조비가 헌제로부터 선양을 받아 제위에 오르자 이듬해 황제에 즉위했습니다. 이백이십일 년 관우를 죽인 오나라를 응징하기 위해 이릉대전을 일으키지만 대패했습니다.